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어제 영상 댓글에 금융위원장 은성수의 난 걱정할 필요 없다, 거래소가 9월달에 폐쇄될 일은 없다고 남겼는데요. 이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기사가 자극적인 거일 뿐 공포에 휩쓸릴 필요가 없습니다. 괜히 공포심 느낄 필요 없어요. 이게 뭐냐, 은성수의 난, 네, 은성수의 난이 뭐냐, 이 거래소가 이제 특금법 관련해 가지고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는데 그거를 좀 더 빨리 내라 독촉을 하는 그런 기사인데, 지금 언론에서 투자자들에게 공포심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그 서류를 제출하게 되면 9월달 전에 그 서류를 제출하게 되면 폐쇄 이런 게 아니고 더 좋은 거래소라는 걸 증명하는 그런 시기가 되는데, 단지 그 서류를 빨리 내라고 독촉하는 거예요. 지금 4월달이죠. 지금 9월달까지 내면 되는 걸 지금 4월인데 괜히 겁주려고 띄우고 있고, 그리고 2, 3월 때 생각해 보세요. 2월달, 3월달. 이때 언론에서는 분위기를 엄청 띄우고 있었어요. 비트코인으로 벼락부자 됐다. 한순간에 몇 억이 됐어요. 몇백만 원이 몇 억이 됐어요. 이러면서 띄우는 그런 기사들 많이 올렸잖아요. 비트코인도 지금 많이 올랐다 이러면서 신고가 달성했다. 정말 1억 가나 이런 기사들 엄청 많이 떴을 때 있었잖아요. 그때도 똑같았어요. 시장은. 읽는 사람들은 읽고 있고 돈을 따는 사람들은 계속 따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똑같아요. 돈을 따고 있는 사람은 따고 있다. 하지만 못 버는 사람들은 못 벌고 있다. 근데 언론의 영향이 바뀌고 있죠. 지금은 뭘 해도 악재로 다 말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투자자는 보호 대상이 아니다 이러면서 지금 최대한 안 좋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런 것도 그냥 괜히 겁주는 거라 생각하시고 투자할 거 하시면 됩니다. 괜히 흔들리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모바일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끊기는 감 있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이거 편집을 못 해가지고 지금 제가 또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이걸 알려드릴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모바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흐름을 보면 오늘도 좀 줄었어요. 줄었는데 거의 대부분 알트코인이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이 구간에서 다 영향을 받았거든요. 오늘 안 받은 코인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투자할 코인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푹 쉬시고 내일도 쉬세요. 제가 내일 갑자기라도 이게 투자할 만한 코인이 보이면 말할 테니까 푹 쉬세요 그냥. 그리고 물타기를 도전하려 하시는 분들도 지금 하지 마세요. 제가 추세가 오르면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어떤 코인 얼마 투자했고 남은 시드 얼마인지 물어볼 테니까 지금은 그냥 쉬세요. 쉬시면서 그냥 공부를 하시던가 투자 공부를 하시던가 아니면 시드를 모아야 돼. 다른 일을 하면서. 여러분들 대부분이 몰빵을 했기 때문에 남은 시드가 없다고요. 차라리 그 시간에 자꾸 업비트 켜서 보지 말고 시드를 조금 더 모아올 필요가 있다. 다른 일을 하세요. 그 시간에. 알겠죠? 괜히 막 이거 본다고 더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얘네들은 저희랑 다르게 자기 갈 길 가는 거죠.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시드가 있다고 해서 지금 물타지 말아 했어요. 이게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추세가 올라오면 제가 알려드린다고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조급하게 지금 물타고 그래서 더 떨어지면 그러면 패닉이 오기 때문에 그때 돼서 패닉 셀을 하지 말고 조금 기다렸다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금액은 좀 올라갈 수 있어요. 물타기 금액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됐다고 여기서 올라갈라 하면 좋은데 내려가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나올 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참으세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될 건 빨리 손절하거나 아니면 늦게 손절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아니, 빨리 손절하거나 버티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버티려면 확실히 버티고 손절하려면 빨리 손절하세요. 어중간하게 손절하시면 진짜 손해만 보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상황이 다 어떤 상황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빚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손절하시고 그냥 쉬세요. 계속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이 조급해지면 판단력이 떨어져서 더 밑에 떨어지는 순간, 아, 그냥 40, 아까 30%에서 손절할 걸, 10%였을 때 손절할 걸, 이런 생각만 계속 하게 되고 계속 손절할 생각밖에 안 하게 돼요. 여기서 조금만 오르면, 조금만 이렇게 올라가도 바로 손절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밖에 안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해 하지 말고 빚내서 투자하시지 말고 버티실 분은 확실히 자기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시장이 흐름이 올 때까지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투자하라고 알려줄 코인은 없어요. 다들 다 이런 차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 내려가 있어요. 다 망가졌어. 어제 알려드린 것도 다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자 코인 없고요. 그리고 시장이 언제쯤 올라갈까? 지금 여기가 저도 제 바람으로는 여기가 끝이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국내는 계속 흐르고 있지만 그 바이낸스도 흐르고 있어요. 여기서 약간 사각박스를 그려주고 있었는데 어제, 근데 오늘 이렇게 흘렀죠. 여기 이 부분, 여기서 사각형을 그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오늘 똑같이 흘러 내려가지고 해외 차트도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코인, 잠시만요. 그리고 코인판에서 보는 김치 프리미엄이 아까 제가 확인했을 때는 거의 한 3%였는데 지금 4.34%예요. 제가 1에서 5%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좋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안정은 된 것 같지만 비트가 더 내릴 수도 있다. 비트코인 차트가 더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하고 있어야 된다. 이게 월봉으로 보면 지금 아직은 전 저점을 안 깼어요. 근데 주봉은 깼죠. 깨고 지금 여기 중요 라인 5815만 선도 지금 깼기 때문에 5200까지도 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관망할 필요가 있다. 알겠죠? 일자로 봐도 중요 저점을 다 뚫었어요. 지금 여기서 한번 뚫었고 여기서 또 뚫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제가 설명은 안 해드리는데 이렇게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해. 이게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떨어졌느냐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주봉, 월봉, 일봉 이런 거 잘 안 보고 제가 웬만하면 실시간 보라고 한 이유가 다 그런 것 때문입니다. 어떻게 흘러내렸고 어떤 식으로 완만하게 흘러내렸는지 급격하게 흘러내렸는지 그런 것도 향후 중요한 판단에 포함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계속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손절하고 다른 거 투자할 생각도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투자를 할 줄 아시면은 손절을 미리 하고 좀 기다렸다 투자하면 되는데, 투자를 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속 여기서 손절하고 딴 코인 가서 또 탔다가 또 하락 맞고 또 손절하고 또 오르는 것 같은 데서 또 잡으면 또 거기가 또 고점이야. 계속 그거의 반복이에요. 내가 투자를 할 줄 모르면 차라리 버티세요. 그게 나아요. 그리고 내가 투자를 좀 할 줄 안다 그러면 빨리 손절하고 조금 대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근데 내가 가진 알트코인이 비트코인 여기 흐름이랑 너무 비슷하다 그러면 가지고 있으세요. 그리고 시드는 남은 시드는 제가 강조하지만 투자금만큼은 남겨놔야 된다. 알겠죠? 그거 꼭 명심하세요. 정말 시드가 없다면 진짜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다른 일 해서라도 시드를 모아와야 돼요. 그냥 마냥 기다리면 너무 오래 걸려요. 지금 제가 이렇게 구간을 지금 하나씩 만들었는데 이게 올라가면 한 번씩 걸릴 구간들이에요. 거기서 정체가 될 수 있는 그런 구간들, 아니면 이 사이에서 정체가 생길 수도 있고, 그게 한 4칸 정도 되잖아요. 이게 4칸이면 한 칸에 거의 7일이라 보면 돼. 어제 이렇게 설명하다가 말았잖아요. 근데 이렇게라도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칸에 7일이면 거의 한 28일이죠. 28일 거의 최소 한 달이 걸릴 수 있다. 원래 자리까지 가는데. 근데 길면 두 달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어제는 12일에서 14일로 했는데 사람들에게 너무 희망만 주는 것 같아서 기간을 늘렸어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너무 떨어졌어. 7일에서 14일이라고 예상했을 때가 여기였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떨어졌어도 괜찮아요. 6700. 근데 너무 떨어졌어. 두 번 더 떨어졌기 때문에 14일을 더 추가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때 상황에 맞게 계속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떨어졌는데 7일에서 14일 후면 복귀된다 이런 말 하면 정신 나간 놈이죠. 괜히 희망만 주면 안 된다. 저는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거짓 없이 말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예상한 것보다 지금 더 훨씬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올라오는데도 시간이 걸릴 거다. 하지만 오늘은 5일차죠. 5일차밖에 안 됐습니다. 힘드시면 손절하시는 게 맞고요. 버티실 거면 확실히 버텨라. 어정쩡하게 손절을 하시면 더 후회합니다. 그리고 제가 물타기 추세가 나오면 그 시기에 영상을 올릴 테니까 그때 댓글에 어떤 코인 몇 원에 얼마를 투자했고 남은 시드가 얼마인지 적어주세요. 그게 아니면은 제가 딱히 도와드릴 수 있는 그 타점이 아니에요. 지금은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남겨야 되는데 여기가 끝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떤 시점에서 얼마를 물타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거는 좀 양해 바랍니다. 왜냐면 추세가 나올 때 알려드려야 확실하기 때문에 그때 해도 늦지가 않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버티거나 아니면 손절 빨리 하거나 아니면 버티는 동안 남은 시드를 더 불리던가 더 다른 일 하면서 더 모으던가 그렇게 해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추세가 혹시라도 나왔는데 이까지 올라갔어요. 7800까지. 그러면 웬만하신 분들 다 제자리 갈 거예요. 자기 금액이, 자기 투자 금액이 제자리 갈 텐데 너무 이때 함부로 손절하지 마세요. 이때 좀 왔다가 내렸다가 왔다가 내렸다 하면서 좀 내려갔다가 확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원금까지 와서 청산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안심을 하고 이 시장을 떠나거나 아니면 다른 코인에 투자를 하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을 수도 있어요. 떠난 사람들은 항상 그랬어요. 지금까지 고점으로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그때 다시 와서 투자를 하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은 또 고점에서 잡아서 또 하락세를 맞는 거예요. 하락세를 맞으면서 아, 역시 나는 또 아닌가 보구나 이러면서 또 존버를 하게 되죠. 거꾸로 가면 안 된다. 내가 있는 위치가 저점일 수도 있다. 지금 당장은 고점이지만 이게 복구를 하는 순간 그 자리가 최고 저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때 가서 판단해도 늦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다고 본전에 왔을 때 바로 청산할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때 흐름 보고 해도 충분하니까. 알겠죠? 그게 저는 정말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본청을 하고 끝내면 다행인데 자꾸 더 고점까지 올라가면 그때 또 잡아. 그게 진짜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는 사람도 계시겠지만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들 것도 봐도 돼요. 그러면서 공부를 해도 되니까 제발 이런 기간에는 투자를 하지 말고 좀 쉬세요. 쉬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절하신 분들, 손절해서 남은 돈 투자할 타이밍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제가 투자할 시기가 되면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투자하세요. 그리고 어제 이더리움 클래식 투자하신 분들 있죠. 손절했으면 다행인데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시면 몇 원에 얼마 투자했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더리움 클래식이 박스권이 깨졌어요. 지금 깨졌어. 깨지고도 많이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의 한 여기서 잡았다고. 여기서 46,000원대에서 거의 잡았기 때문에 46,000원, 47,000원 사이에서 잡았죠. 거기서 잡았기 때문에 지금 손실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저는 이 상황에서는 빠른 손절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손절 안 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대응 방법 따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내일도 웬만하면 투자하지 말고 지켜보세요. 이게 제가 말했지만 한 달이 최소 한 달로 변했다. 너무 많이 떨어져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하지 말고 차라리 공부를 하세요. 공부. 그것 또한 투자를 성공할 수 있는 투자를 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계속 업비트 차트창 보고 있는다고 달라지는 거 없어요. 그럴 바엔 차라리 유튜브나 그 차트책 같은 거 읽으면서 공부를 하는 게 낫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거래소는 폐쇄될 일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내일 또 뵙겠습니다.